간세포가 약간 독성물질, 그러니까 뭐 술도 독이죠.
음,
그러니까 술이나 또는 약물이나 등등으로 손상을 받았을 때 그 손상된 것을 회복시키는 효과가 인정되고 있습니다. 여자분들 생식기 질환에도 사타구니 습진에도 쓰고, 그리고 간염에도 쓸 수 있고, 눈 안 좋은 사람한테 쓸 수 있어요.
음, 음, 습진, 간염.
뭐 여러 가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전립선염 있는 사람에게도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음,
반갑습니다, 여러분. 선수 산약초 연구회와 함께 떠나는 약초 기행 시간입니다. 금요일은 항상 제가 기분이 좋아요. 야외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사무실에만 있다가 진짜 공기 좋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예.
이제 청명한 가을인데, 옆에 계신 선생님은 뭐 지난번에도 한번 출연하셨는데 또 나오셨습니다. 홍천에서 뭐 하고 계시냐면 나는 자연이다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준자연인.
<laughs> 준 자연인.
<laughs> 아, 아, 뭐 아주 좋아요.
<laughs> 어떠세요? 사시는 게? 어, 예.
아, 공기가 일단 좋으니까. 공기 좋고.
근데 왜 자연인 하시려고 지금 퇴직 안 하셨는데?
아니, 이제 퇴직하고 뭐 할까 했는데, 홍천이 너무 좋아서, 산이, 산이 좋고.
예. 예. 음.
그래서 공기가 좋아요.
어, 혹시 그 집에서 쫓겨날 판은 아니신 거죠?
전혀 상관없어요.
어.
너무 좋아해요.
예.
주말에만 이거 와 있으니까.
아, 그렇군요.
예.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약초를 제가 여기 선생님하고 길을 가다가 딱 발견했는데요. 꽃이 일단 예쁩니다. 이, 이 약초는 화해용으로도 쓰이거든요. 근데 이 약초의 뿌리가 또 약이고요.
네.
근데 어디에 좋냐면 일단은 간에 좋아요.
네.
실험적으로 봤을 때 간세포가 약간 독성물질, 그러니까 뭐 술도 독이죠.
음, 음,
그러니까 술이나 또는 약물이나 등등으로 손상을 받았을 때 그 손상된 것을 회복시키는 효과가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간에 좋은 약인데, 전통적으로는 이 약초가 어디에 또 많이 쓰였냐면, 선생님 혹시 남자니까 그 사타구니에 습진 같은 거 안 생기세요?
음. 옛날에 조금 있었는데, 여기 와서는 없어진 거예요.
예. 아, 서울에서는 있었고?
조금 가끔 있었죠.
그 여름에 이게 땀 차고 그런 거 없으세요?
예, 지금은 전혀.
전혀 없으세요?
예.
아, 우리 피디님은 있다고 하는데, 만성적으로 이 사타구니 쪽에 습한 분들, 가렵기도 하고 그런 분들한테 쓰는 약인데, 왜 그러냐면 이게 좀 전문적인 용어인데 좀 풀어볼게요.
아, 음,
이 약이 청열조습하는 약이에요. 여기서 청열이라는 뜻은 열을 꺼준다는 뜻이거든요.
음, 음,
조습한다는 뜻은 습기를 말려준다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염증을 없애주면서 습기를 말려주는 약이라서 이렇게 사타구니 습진에 쓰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여자들한테는 그러면 쓸 수 없느냐? 쓸 수 있어요. 여자분들도 생식기 쪽에 염증이 있거나 가려울 때 쓸 수 있거든요.
음, 음,
요즘 그 병명으로 따지자면 질염이에요, 질염.
음, 음,
여성분들 질염에 쓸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마지막인데, 예, 저는 오늘 소론이 긴데 여러분 좀 이해해 주세요.
음, 음,
이 약초 금방 캘 거예요. 처방 하나를 소개할 텐데 이 처방이 남자분들한테는 전립선염에 쓸 수가 있어요.
음,
예, 치료가 상당히 어려운 질환이긴 한데 그나마 이 처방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이 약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이 처방 이름이 용담사간탕입니다.
네, 음.
제가 약초 이름 여기서 얘기했는데 혹시 아시겠어요? 용담사간탕. 처방 이름이 용담사간탕. 뭐가 들어갈 것 같으세요?
쓸개? 아니지. 그러면, 음, 감초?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비슷했어요, 비슷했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방금 쓸개.
아니, 쓸, 쓸개. 예.
어디서 힌트를 얻으신 거죠?
담.
담이죠.
예.
맞아요. 용담, 용의 쓸개라는 뜻입니다.
예, 아, 예.
용의 쓸개처럼 쓰다는 뜻이에요.
어, 음, 예.
자, 오늘 이 약초 보겠습니다.
음,
여러분 아마 힌트 드렸으니까 아시는 분도 있을 텐데 여기 보세요, 여러분.
Rising up like a phoenix.
선생님 이 꽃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아니, 지나쳤죠.
지나쳤죠?
예, 지나쳤지.
이게 엄청 좋은 약이에요. 꽃이 지금 너무 잘 펴 있는데 이런 상태의 꽃을 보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어,
왜냐면 가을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피거든요.
음, 예,
활짝 피지는 않았어요, 지금. 근데 이제 꽃봉오리 상태로 지금 있는데 이 식물 이름이 용담초.
음, 용담초, 아,
왜 용담초라고 하냐면 이 용담초의 뿌리를 우리가 약으로 쓰는데 그 뿌리를 용담이라고 하고요.
예,
용의 쓸개처럼 쓰다라는 뜻이에요.
음, 예,
그래서 일단 이 약은 씁니다.
어,
자, 그 효능을 아까 얘기 드렸고 이거 좀 캐볼게요. 뱀이 없을라나 모르겠다.
아, 여기는 뱀 없지. 사람 또 소리 나서.
이거 여기 선생님 집 주변에 있는 곳에서 캐는 거라 이 뿌리가 어떤 모양일 것 같으세요?
아니, 그러니까. 아, 이렇게, 아니, 용,
아. <laughs> 뿌리가 어떤 모양일 것 같으세요? 하니까 용이라고 합니다.
용담이라 했어, 용.
아, 나, 야, 두껍다. 오, 대박. 이게 제가 이거는 많이 캐봤는데 이렇게 두꺼운 거는 쉽지 않거든요. 됐다, 됐다.
됐다.
어, 오, 이야.
이렇게, 자, 이쪽으로.
자, 흙을 털고 보여드릴게요. 대박, 대박.
아, 야,
오, 여러분, 이거 봐보세요. 이게 여러분 이 뿌리 보시기에 애게 이럴 것 같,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이 정도면 이 용담초의 뿌리 중에서는요 두꺼운 편이에요.
아, 음, 어,
아주 두꺼운 편입니다. 우와, 이 뿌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상급이네.
어, 아주 좋아요. 근데 이 용담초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약리 연구에서는 간에 좋거든요.
음, 음,
용의 쓸개라서 그런지 몰라도 간에 좋아요. 어, 간세포를 보호하는 작용이 있고, 일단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거는 뭐 사타구니 습진이나 그 다음에 여성분들 뭐 질염, 아, 여성분들 질염에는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이것을 달여가지고요, 그 달인 물로 그 세척제를, 이 여자분들 뒷물 한다고 하잖아요.
아, 음, 씻을 때, 음,
어, 씻을 때 사용하시면 돼요. 아니면 좌욕을 하신다든지, 그러면 염증이 빨리 없어집니다.
그러면 말려서 이렇게, 아, 말려서, 음, 뿌리를 쓰는 거고, 어, 이거는
말려서 쓰는 겁니다. 예. 뿌리를 쓰는 거고요. 사실 제가 많이 안 캐거든요.
엄청나네.
산에 가서 잘 안 캐는데 대박입니다. 하나 큰 거 건졌습니다. 야.
음, 용담사간초.
음. 예.
아,
그리고 이게 들어간 게 아까 처방 이름이 용담사간탕.
예, 사간탕.
이게 다양한 데 써요. 이 용담사간탕도 여자분들 생식기 질환에도, 그러니까 염증 있을 때 사용하고, 사타구니 습진에도 쓰고, 그리고 간염에도 쓸 수 있고, 또 눈 안 좋은 사람한테 쓸 수 있어요.
음, 음, 습진, 간염, 어,
뭐 여러 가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전립선염 있는 사람에게도 쓸 수 있는 처방이 이제 용담사간탕이죠.
음, 음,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이 쓴맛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조금, 조금만 해서,
예.
산, 아니, 산삼 뿌리 같아, 산삼.
<laughs> 그, 어, 산삼뿌리 저기 그 인삼 일 년생 일 년근 정도 되네요.
산삼처럼 생겼다. 그러니까,
어, 이거 뜯어볼게요. 이제 이제 씻었으니까 우리 사이좋게 삼 등분해서 예, 먹어볼게요.
예, 그래, 그렇죠. 저도 삼등분.
삼 등분 우리 피디님도 먹어보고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아, 몸에 좋을 것 같다. 쌉쌀한.
와, 벌써 쓴맛이.
써, 써. 응, 써, 써, 써.
오, 엄청 써. 와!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쓴가요?
근데 고삼보다는 안 써요.
아니야, 아니야.
음,
고삼만큼 쓴데 제가 중간에 지금 어우, 더 이상 씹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 와.
엄청 쓰지 않아요?
예, 써요, 엄청. 이거 가져가지.
어, 원래 먹는 약인데 엄청 쓴데 이거를 먹었다고?
우와. <laughs>
아,
설마?
아, 여러분 오늘 아, 약초 기행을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제가 웬만해서는 저는 안 먹고 피디만 주고 <laughs> 저는 안 먹는데 오늘 저도 맛이 궁금해가지고 먹어봤거든요.
이거 다 써. 음. 써.
정말 쓴맛이 강합니다.
예, 예, 예.
이거 말려놓으면 더 씁니다.
음, 하여튼,
<laughs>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방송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방송이 여러분 덕분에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오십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덕분입니다.
음,
어, 저희만 성장하는 게 아니고요.
음.
저희 방송이 성장하는 만큼 여러분 건강도 더 증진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상부상조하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는데요. 그러려면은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